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안K입니다. 11월 15일 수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제 미국 증시가 조금 내렸었고요. S&P 500 지수, 다우 지수 다 비슷하게 떨어졌고, 다우 지수 0.13% 하락, S&P 500 지수 마이너스 0.03%, 나스닥은 0.29% 하락했습니다. MSCI 한국 ETF는 올랐습니다. 0.16% 상승 마감됐는데요. 야간 선물은 주간장보다 0.95포인트 하락해서 거의 1포인트 정도 내렸습니다. 333.70 중요 일간 변곡점 네, 수정했습니다. 약간 변경돼서 정확히 70, 어제까지 75였는데요. 70으로 수정했습니다. 333.70 오늘 요 지점 지지하는지, 어제는 깨진 않았죠. 333.70 위로 5일선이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이게 잘 안 보여서 이렇게 조금 늘려서 보면요, 이런 형태죠. 5일선 상당하게 한 40도 정도, 40도에서 45도 정도 각도로 하락하고 있고요. 21선도 올라와 있고, 오늘 21선 자리는 333.89, 333.89가 오늘 21선이고요. 5일선 자리가 335.70입니다. 335.70, 요 65, 30에서 65, 약간 위에 이렇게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차트 안에는 다 들어오는데요. 이거 좀 빼고, 삼성전자도 아예 갖다 놓고, 이렇게 놓고 보면, 네, 오늘은 5일선 저항, 21선 지지 요 흐름인데, 아침 출발이 강세로 출발할 경우는 그래봐야 뭐 시가 부근 아니겠습니까? 강세. 어제 밤에 1포인트가 내렸는데, 어제 밤 야간 선물 종가 기준으로 하면 21선 아래에서 출발할 가능성이 높고요. 21선 아래에서 돌파 시도하다가 다시 밀릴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어제 초반처럼 그냥 치고 올릴 수도 있죠. 여기 어제 초반에 굉장히 강하게, 그저께인가요?
그저께처럼 돌파했다가 밀릴 수도 있죠. 어제 횡보하면서 변동성을 많이 줄여놨기 때문에 이제 오늘은 추세가 좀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싱가포르 니케이 선물은 0.71%나 하락하고 있습니다. 7174 계속 내려갑니다. 참고하시고 우리 시장도 그렇게 뭐 상승 출발할 것으로 예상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일봉 차트에서 설명드렸듯이 어제는 굉장히 지루한 하루여서 뭐 그렇게 따로 뭐 논할 필요도 없이 우리 매매 한 번도 못했어요. 첫째 별 도달도 못해가지고 양 옵션에 첫째 별 도달도 못하고 아침 초반에 이 변곡점 살짝 찍고 밀린 거 빼고는 양쪽 변곡점 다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매매하지 않았고요. 어제 매매 동향은 외국인은 장중에 현물 매도를 계속 늘렸죠. 3천억이 넘었습니다. 네. 코스피 시장이 서서히 밀리는데 반해서 뭐 뉴스에도 이제 드디어 나오기 시작합니다. 코스닥 시장이 뭐 급등한다. 자금이 일로 가니까 당연히 급등하는 거죠. 여기서 대충 먹을 거 다 끝났다 <laughs> 싶어서 이제 저평가된 거 매수하면서 이제 코스닥 우량주들 위주로 매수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거래하는 거는 코스닥이 아니죠. 코스피 200 지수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코스피 200 지수 요거 이게 잘 보여야 됩니다. 여기 네, 요거 <clears throat> 움직임이 기초 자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덜 움직이면 이것도 덜 움직이고 그렇게 진행되죠. 자, 기술적으로 선물 12월물은 전일 대비 고점하고 저점 다 낮추면서 장중 변동성 낮추면서 십자가 음봉 만들어놨습니다. 21선 오늘 도달을 해서 깨고 내려갈지 아니면 5일선 저항으로 밀고 내려올지, 일단 올라가는 것은 한계가 있다고 오늘 보고 있고요. 고점 형성하면 내려오는데 그 고점이 어디서 형성될 것이냐, 첫째 별 돌파한 다음에 밀릴 것이냐, 아니면 콜 첫째 별, 풋 첫째 별 깨고 바로 내려갈 것이냐, 그 차이일 것 같습니다. 안에서 갇혀서 어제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횡보하는 흐름 나오면 안 하기, 그냥 <laughs> 가만히 있는 겁니다. 처음에 봐서 막 급등해서 깜짝 놀랄 정도로 올라가면 이거 일단 위로 좀 올려주는 거 아닌가, 또는 밑으로 바로 내려가면 아래쪽으로 바로 내려가는 거 아닌가, 별값에서 도달한 다음에 제가 콜풋 별값 표시하니까요. 거기 가서 판단하기.
자, 오늘 주요하게 보실 지점은요. 선물은 여기에요. 333.70 여기에서 21선도 거의 같은 지점이니까 이 지점입니다. 전일 저가도 있고 여기서 방향 어떻게 가져가는지 그거 살펴보는 게 오늘 제일 중요한 사항일 것 같습니다. 올라가면 5일선이 335. 아까 올려드린 335.70입니다. 여기 살짝 위에 있는 거 표시돼서 표시는 해놨는데 안 보입니다. 자, 삼성전자는 전일 대비 0.82% 많이 내려왔어요. 그리고 정확히 명확히 보면 추세선을 이탈은 했습니다. 이탈은 했는데 이 종목이 갭하락이 나오면 이렇게 또 양봉이 나오는 또 희한한 종목이죠. 아직 죽지 않았으니까 갭하락한 다음에 양봉이 나오는지 좀 잘 살펴보겠고요. 오히려 떠서 출발하면 이렇게 내려오는 경향이 있어요. 이게 희한한 종목입니다. 저가 매수가 잘 들어오는 종목이라 요거 움직임 오늘 잘 보면서 같이 선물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1선 그리고 274만 4천원 여기 21선하고 여기까지 밀릴 수 있습니다. 잘 보고 대응하겠습니다. 자, 오늘 관심사항 외국인 현선물 매매 동향 확인하겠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274만 4천원에서 요 위에 276만 9천원 여기 요 구간에서 방향 확인하기. 그리고 코스피 지수는 아까 코스피 지수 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코스피 지수는 우리 선물에서 333.70하고 같은 자리가 2525예요. 2525 여기를 지지해 주는, 여기서 방향 잘 살펴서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21선 지지하고 또 올라가는지 그거 확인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개장 직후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양옵션 첫 번째 별값 도달한 다음에 매매 시작하는 거를 원칙으로 하겠습니다. 빨리 달려가서 특정 지점, 중요한 지점을 지나간다 할 때는 준비를 하시고요. 매매. 그 다음에 첫째 별 가서 보는 걸로 일단 큰 무슨 이변이 없는 한 그렇게 원칙을 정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전략입니다. 야간 선물 종가 333.70 기준으로 상단은 일간 변곡점 336.40, 6.40 요 굵은 선, 그리고 하단은 아래쪽 추세평균선 329.95에 있습니다. 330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열고 보겠고요. 개장 직후에 333.70 기준으로 해서 334.60 돌파하면 매수, 4.60 돌파하면 매수, 아래로 3.20 이탈하면 매도 시도, 매도 준비하겠습니다. 시도가 아니고 준비. 첫째 별 도달 안 할 테니까. 그죠?
첫 진입은 요 가격들 주변에서 시가와 이론적 중심 가격 동그라미 값 완전히 돌파하거나 이탈할 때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시 15분부터는 hangseng 선물 함께 방송하고요. 야간 해외 선물 방송은 오후 6시에 시작합니다. 주간 방송은 음성 방송 11시까지 진행하고요. 11시 이후는 장 마감까지 음성 리딩 없이 차트와 실시간 채팅창으로 매매 전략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시 30분에는 네이버 밴드 무료 강의실에서 해외 선물 매매 전략 강의 진행합니다. 자, 그럼 차트 정리 좀 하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